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깨닫는 은혜가 넘쳐나는 오늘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은 크나큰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게 인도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조명 아래 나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성찰하면서 신앙을 점검하고 믿음을 점검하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것이 진정한 복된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내가 열심을 가지고 주의 일에 이 섬김을 다하고 예배를 다하지만은 뒤돌아서면은 교회 문 밖을 나가면 이 세상에 치우쳐 살아가면서 수많은 유혹과 미혹되는 것들로 인하여 흔들릴 경우가 얼마나 많은 줄 몰라요. 타협하기 쉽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편하게 살아가고 싶은 그런 유혹을 이기기가 참으로 힘든 것이 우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민족들도 보세요. 하나님께서 저들을 택하시고 저들을 세워가시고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면서 이 작디 작고 연약한 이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 출애굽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이 출애굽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펼쳐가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당시의 최강대국 애굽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놀라운 일들을 성경을 통하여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속성들이 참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하여 분명하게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이 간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들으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에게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면서 애굽의 바로 왕조차도 하나님 앞에 굴복하며 이스라엘을 보낼 수밖에 없는 놀라운 일들이 성경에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펼치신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10가지 재앙을 일부러 바로가 강팍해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놓지 아니하는 이 강팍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애굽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 속에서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방 민족의 지배를 받게 하셨지만은 나중에는 그 이방 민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무엇을 보여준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신실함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 다시금 타락하여 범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지만은 결국에는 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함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신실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조금도 변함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왜 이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사사시대뿐만 아니라 성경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타락하고 심판을 당하고 포로 생활을 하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저들을 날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이 끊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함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얼마나 이 하나님의 속성에 대하여 알아야 되냐면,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고난을 허락하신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가 미워서이고 우리가 우리를 포기해서이고 우리가 우리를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깨닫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고 발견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메시지가 고난이기도 하고 심판이기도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를 괴롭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오늘 본문 속에서 이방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까닭이 무엇입니까? 딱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예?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인 이 바벨론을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소망을 발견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민들을 구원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 위하여서 열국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 애굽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펼쳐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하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다시금 결단하게 하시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이유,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유, 우리를 회복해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다시금 반대로 생각해 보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을 때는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지만은 왜 저들이 그렇게 평안한 삶 가운데 우상에게 눈이 돌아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이방 민족을 흠모하고 사모하는 일들이 펼쳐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을 올바르게 아는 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도 하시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두렵고 떨림으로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은 늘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기 위하여 신앙의 신호등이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항상 녹색불이 들어오기도 하고 황색불이 들어오기도 하고, 신앙의 위기 때는 빨간불이 들어와서 우리가 빨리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올바로 아는 자들은 이처럼 신앙의 신호등이 올바르게 작동해요. 우리가 운전하면서도 보면 신호등이 온전하게 작동하는 신호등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신호등도 있어요. 황색불이 전면이 된 신호등도 있고요. 아예 녹색불도 나오지 않는 신호등이 있어서 경찰이 수신호로 이렇게 안내를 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한다라면 신앙의 나태함에 안일함 가운데 빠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주일을 성수하면서 예배하면서 섬기는 일들도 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신앙은 나태함과 안일함과 냉랭함으로 머물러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로 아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면은 나의 부끄러움이 얼마나 많이 드러나는 줄 몰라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다가갈수록 나의 연약함이, 나의 죄악됨이, 나의 그 모든 더러운 것들이 낱낱이 밝혀지게 되어서 남을 비난하는 것, 남을 정죄하는 것, 그것은 사치입니다. 오히려 내 안에 있는 모든 모습들을 보며 하나님 앞에 얼마나 얼마나 긍휼을 간구해야 되는 죄인 중에 죄인인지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지 않았지만 24절을 보세요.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었느니라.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셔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산상수훈에서 보면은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일까요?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은 죄를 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나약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인간은 죄인이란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근데 산상수훈에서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을 볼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죄가 없어서요? 아니에요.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미워하고자 하는 열심을 내고, 죄를 멀리하고자 하는 열심을 내고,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것, 내가 연약한 존재임을 알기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내가 연약한 자임을 알기에 하나님의 도움을 늘 간구하면서 그렇게 힘차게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열심이 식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마음이 청결한 자예요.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그러나 날마다 이 죄를 멀리하고 이 죄를 미워하면서 죄 가운데 거하는 자가 아니라, 그래서 결국에는 심판을 받는 자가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악을 품으면, 다시 말해서 죄를 향하여 내 마음이 향하고 항상 그러한 가운데 내 마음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들로만 가득한다라면 하나님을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볼 수 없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지지 않는 것이죠. 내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겁니다. 유혹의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것이죠. 미혹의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고자 힘쓴다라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게 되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니까 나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임을 발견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오늘 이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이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셔서 볼 수가 없었지만은 오늘 29절의 말씀을 보세요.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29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조차도 나의 힘으로 되어지지 않아요. 예? 나의 힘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영을 쏟아 주셔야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셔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단절이 되면 이 불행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불행의 원인은 이 죄를 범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위하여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탕자 비유를 보면 이 탕자가 이 모든 재산을 다 허라방탕한 일들에 쓰여서 이 결국에 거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가 고백한 것이 뭐예요? 탕자는 자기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엄밀히 따지면 이 탕자가 죄를 범한 것은 아버지께 죄를 범한 것 아니겠어요? 아버지가 버젓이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몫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청하는 것은 아버지가 죽은 것처럼 여겼다라는 겁니다. 불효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받아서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생활을 하면서 결국에 돼지의 사료까지 먹게 되는 일들로 전락하게 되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가 고백한 것이 엄밀히 이야기하자면 아버지께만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도 우리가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도 분명하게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하여 힘써야 되는데, 오늘 이 탕자가 고백했던 이 고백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버지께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고 한 것은 아버지에 대한 죄가 곧 하나님에 대한 죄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많은 성도님들의 삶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 앞에서는 신실한 모습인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데 사람 앞에서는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운 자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람 앞에서는 때로는 막 불의한 일을 행하면서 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많은 성도들의 대다수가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아주 극히 소수의 이 성도들이 그러지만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지만 사람을 향하여서는 그런 마음이 없다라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만 범죄를 하는 것이 죄가 아니라 사람 앞에 범죄하는 거, 불의를 행하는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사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 위하여 부단히 힘쓰고 애쓰는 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람과 사람 앞에서도 불의를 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상처받지 않는 것을 원합니다. 그러면 남에게 상처 주지 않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긍휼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남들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로 이런 믿음의 주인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들었던 말 중에 참 충격적인 것이, 저 사람 때문에 나는 교회 안 나간다고, 저 사람 때문에 나는 예수 믿기 싫다고 그렇게 말했던 분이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 사람 앞에서 행동을 했으면, 어떻게 그 사람 앞에서 말을 했으면 나는 저 사람 때문에 교회 안 나가고 나는 저 사람 때문에 예수 안 믿겠다라고 말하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과 똑같습니다. 나로 인하여서 복음의 문이 닫힌 거잖아요. 나로 인하여서 그가 하나님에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부정적인 이미지가 돌같이 굳어지게 된 일들은 크나큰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말을 듣는 자가 되면 안 되고 이렇게 여기게 하는 자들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위해서 힘쓴다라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소리를, 좋은 소문이 퍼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교회만 빛이 되어야 됩니까? 아니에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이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한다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질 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이 축복의 통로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고 싶어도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함으로 늘 하나님 울타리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 위하여 날마다 힘쓰고 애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날마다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늘 발견하고 고백하며 그 하나님을 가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오늘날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교회와 온 성도들의 삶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늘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어서 고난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가 사람 앞에서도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서 사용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음의 열매가 날마다 넘쳐나는 은혜가 펼쳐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